안녕하세요. 한국투자신탁운용 김재덕 차장입니다. 트럼프 행정부 2기 들어서 관세 폭탄으로 시장 변동성이 상당히 커진 상황인데요. 작년 같은 경우는 인도 증시가 공급망 재편 과정에서 수혜 국가로 부상되면서 상당히 많이 올랐었죠. 그러면 오늘은 트럼프 2기 행정부의 관세 정책이 인도 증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옆에는 한국투자신탁운용에서 인도 5대 대표 그룹주 펀드를 운용하고 계신 송한나 책임님 나와 계시는데요. 간략히 소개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한국투자신탁운용 송한나 책임입니다.
지난 4월 2일 트럼프 행정부가 무역적자 누적을 이유로 해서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했는데요. 이와 함께 보편관세는 10%, 또 국가별 상호관세를 부여하고 있어요. 그런데 최근에는 또 중국을 제외하고 90일간 유예된 상태인데요. 이번 관세가 좀 복잡한 것 같은데 어떤 형태로 부과되는지 좀 다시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미국의 관세 정책의 핵심은 상호주의 원칙에 따른 관세 부과입니다. 모든 수입품에 10%의 보편 관세를 적용하고 각 국가별로 추가 관세를 부과하는 구조입니다. 이러한 구조는 중국의 우회 수출을 막기 위한 의도로 해석됩니다. 최소 10%의 관세율을 통해 중국이 다른 국가를 거쳐 미국 시장에 접근하는 것을 어렵게 만들려는 것입니다. 미국은 각 국가별 추가 관세율을 상대 국가가 미국 제품에 부과하는 실질 관세율의 50% 수준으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상대국의 관세 장벽에 상응하는 조치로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향후 관세 조정이나 철회 가능성을 열어두었다는 것입니다. 미국은 이 조치를 양자 협상이나 각국의 자발적인 관세 인하를 유도하기 위한 압박 카드로 활용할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즉 상대국이 관세를 낮추면 미국도 해당 국가에 대한 추가 관세를 조정하거나 철회할 수 있다는 메시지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관세 정책이 인도에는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나렌드라 모디 인도 총리를 나의 훌륭한 친구라고 칭하며 친분을 강조했지만 인도와의 무역 불균형 해소를 위해 인도에 26%의 상호관세를 부과했습니다. 이는 인도가 미국에 부과하는 52%의 관세의 절반 수준이며 트럼프 대통령은 이를 공정한 무역을 위한 조치라고 밝혔습니다. 인도 역시 미국과의 무역 협상을 위해 선제적으로 일부 품목에 대한 관세를 인하해 왔습니다.
구체적으로 고급 오토바이, 버번 위스키 등 미국산 제품의 관세를 낮췄고 논란이 되었던 디지털세, 이른바 구글세를 철폐했습니다. 더 나아가 미국산 보석, 의약품, 자동차 부품 등에 대한 추가적인 관세 인하를 고려 중이며 특히 테슬라 전기차에 대한 관세 인하까지 추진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주목할 점은 인도에 부과된 26%의 관세율이 베트남, 방글라데시, 인도네시아 등 다른 국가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다는 것입니다. 이에 인도 수출업 연맹은 특히 의류나 신발 산업에서 미국 시장 점유율 확대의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긍정적인 기대를 내비치기도 했습니다.
인도가 그 경쟁국 대비해서 미국에 수출하는 품목에 대해서 낮은 관세율을 적용받기 때문에 오히려 경쟁에서 앞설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인도와 미국의 무역에서 관계는 현재는 어떤 상황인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인도는 미국의 주요 공격 대상국이 아니므로 향후 협상을 통해 관세 수준이 조정될 가능성이 높아 관세 영향은 제한적일 것으로 판단됩니다. 트럼프 1기 관세 정책의 핵심 목표가 중국 견제 강화였다면 2기에서는 미국의 무역 수지 적자폭 축소에 더욱 초점을 맞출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따라 대미 무역 흑자 규모가 큰 모든 국가가 견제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배경에는 트럼프 1기 정책의 효과가 미흡했다는 평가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2018년 이후 미국의 대중무역 적자는 약 30% 감소했지만 중국의 우회 수출 확대로 전체 무역 적자는 40% 급증했습니다. 멕시코와 베트남의 대미 무역 적자가 크게 증가하면서 실질적인 중국 견제 효과는 제한적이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번 관세 위협은 대미 무역 흑자 규모가 커 무역 불균형이 두드러지는 국가를 중심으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구체적으로 2024년 기준 미국의 주요 수입국은 멕시코, 캐나다 순이며 무역 적자 규모는 중국, 멕시코, 베트남 순으로 큽니다. 반면에 인도의 대미 무역 흑자 규모는 12 수준으로 미국 전체 무역 적자액의 4.1%에 불과합니다. 물론 인도의 대미 무역 흑자 규모가 크지 않다고 해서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2024년 WTO 자료에 의하면 인도의 전반적인 관세율이 높은 편이기 때문입니다. 인도의 단순 평균 관세율은 17%, 무역 가중 평균 관세율은 11%로 주요 글로벌 국가들과 비교했을 때 높은 수준입니다. 또한 미국의 대인도 관세율이 2.7%인 거에 비해 인도의 대미 관세율은 10.5%로 높은 편입니다. 이러한 배경으로 인해 이번 상호 관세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컸으나 결과적으로 상호 관세는 국가별 무역 적자폭 기준으로 부과되어 인도는 다른 주요 경제권에 비해 부담이 덜한 26%로 발표되었습니다.
예, 인도는 역시 미국의 주요 관세 대상국은 아니지만 트럼프 2기 행정부의 정책 기조가 결국에는 무역수지 적자폭 축소기 때문에 인도 역시 견제 대상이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이시군요.
근데 인도는 Make in India 이러한 정책들을 펴고 있고 가만히 손 놓고 있진 않을 것 같은데요. 현재 어떤 협상이 진행 중인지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어요?
모디 총리는 지난 2월 미국 워싱턴을 방문하여 트럼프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진행했습니다. 회담 이후 모디 총리는 2030년까지 양국 교역액을 5천억 달러로 확대하고 미국산 원유, 가스 및 군사장비 구매를 늘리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미국이 지속적으로 제기해온 무역 불균형 해소 요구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조치로 해석됩니다. 미국산 제품 수입 확대를 통해 관세 협상의 여지를 넓혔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양국은 3월에 연말 무역협정 체결을 위한 협상을 진행했고 가을에 1차 협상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연말에 무역협상 체결 가능성으로 부정적인 영향은 제한적일 전망입니다.
결국 인도도 미국산 원유 그리고 무기를 사서 무역 불균형을 해소하겠다, 이런 이제 협상 카드를 제시한 것 같은데요. 실제로 이 관세가 인도 경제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 걸로 예상하세요?
사실 인도는 수출 주도가 아닌 내수 중심의 경제 구조를 가지고 있어 관세 정책 영향은 상대적으로 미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도의 상품 수출액은 GDP의 11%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는 신흥국 중 가장 낮은 수출 의존도입니다. 또한 2024년 인도 GDP 구성 비중을 살펴보면 민간 소비와 정부 지출이 높은 비중을 차지했으며 무역 수지는 마이너스 1% 수준에 불과했습니다. 이러한 내수 중심의 경제 구조와 낮은 수출 의존도 덕분에 트럼프 관세 정책의 장기적인 타격은 제한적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글로벌 증권사 분석에 따르면 이번 상호 관세 부과로 인해 인도의 미국 최종 수요에 대한 실질 GDP 노출도는 약 3.8%이며 이는 GDP 성장률의 0.3%포인트 하락 압력을 발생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상호 관세로 인한 수출 불확실성 확대는 단기적이며 전반적인 관세 영향은 우려할 수준은 아니라고 판단됩니다.
인도는 수출 중심 국가가 아니라 막대한 인구가 뒷받침된 내수 중심의 시장이었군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영향이 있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견조하게 버틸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그렇습니다. 또한 이번 상호 관세 정책으로 인해 인도가 트럼프 관세 정책 하에서 상대적 우위를 확보할 것이라는 평가도 많습니다. 인도는 아시아 국가 중 상대적으로 낮은 관세율을 적용받는다는 점에서 오히려 기회를 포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상호 관세를 반영한 미국의 무역 가중평균 관세율은 중국, 베트남, 인도네시아 같이 주요 수출 경제국 대비 낮은 수준입니다. 실제로 상호 관세 발표 이후 애플은 인도에서 미국으로 아이폰을 긴급 공수하기 위해 전세기를 투입했으며 향후 애플이 중국 공장 생산을 줄이고 인도 생산을 늘릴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그리고 인도의 주요 대미 수출 품목은 전자제품, 귀금속, 섬유, 의약품 등 노동 집약적 산업 위주입니다. 인도는 풍부하고 숙련된 노동력을 바탕으로 노동 집약적 산업에 강력한 경쟁 우위를 확보하고 있어 단기간 내에 다른 국가들이 인도의 생산 규모와 효율성을 따라잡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또한 인도의 대미 수출의 10% 이상 차지하는 의약품은 이번 트럼프 관세 부과 대상에서 제외되어 큰 타격을 피했습니다. 추가 관세 부과 가능성은 남아있지만 트럼프 2기 정부가 약가 인하 정책을 추진함에 따라 제네릭 바이오시밀러 수요 증가가 예상되고 인도의 제네릭 의약품의 미국 시장 점유율이 60%로 높아 의약품의 높은 관세를 부과할 가능성은 낮게 전망합니다. 더 나아가 인도 정부는 관세 전쟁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수출업체를 위한 인센티브 제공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는 관세 장벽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수출 감소를 상쇄하고 글로벌 수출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한 중요한 전략이 될 것입니다.
경쟁국들이 오히려 높은 관세를 부과받는 와중에 풍부하고 숙련된 노동력을 바탕으로 하는 인도의 노동 집약적 산업이 오히려 더 경쟁력을 갖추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시청자분들께 말씀드린 미국 관세에 대한 내용을 한번 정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트럼프 관세 정책이 인도 증시의 단기적인 변동성을 야기할 수 있으나 인도의 탄탄한 내수시장, 정부의 적극적인 대응, 그리고 경쟁국 대비 상대적으로 낮은 관세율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장기적인 영향은 제한적일 것으로 전망합니다. 오히려 특정 산업에서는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점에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현재 인도 증시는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 관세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인해 지난 3월까지 변동성이 큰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신호는 작년 9월 이후 조정세를 겪었던 증시가 최근 3월 중순 이후 회복세를 나타내고 있다는 점입니다. 주요 회복 요인으로는 첫째, valuation 부담 완화에 따른 저가 매수세 유입을 꼽을 수 있습니다. 현재 인도 증시의 12개월 선행 PER은 10년 평균 하단 수준까지 낮춰져 그동안 높은 성장 잠재력에도 불구하고 valuation 부담을 느껴왔던 투자자들이 저가 매수에 나서며 증시 상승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정부의 적극적인 재정 지출 확대와 더불어 주요 경제 지표들이 긍정적인 결과를 발표하면서 인도 경제의 성장 모멘텀에 대한 우려를 완화시키고 있습니다. 기업 이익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는 가운데 현재 인도 증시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비중 확대를 고려해 볼 수 있는 시점이라고 판단됩니다.
정리 감사합니다. 인도는 직접 투자가 제한적이라서 많은 분들께서 펀드나 ETF로 투자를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좋은 펀드들을 많이 찾고 있는데요. 마침 또 책임님께서 저희 한국투자신탁운용에서 이제 인도 펀드를 운용하고 계신데요.
책임님께서 운용 중인 한국투자 인도 5대 대표 그룹 펀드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펀드는 중국을 대체할 생산기지로서 주목을 받고 있는 인도 주식에 투자하는 펀드로 인도 현지 운용사인 니폰라이프 운용사와 협업하여 인도의 성장을 주도할 5대 그룹에 집중 투자하고 있습니다. 인도 정부의 대기업 중심 정책을 발판 삼아서 인도 시장 성장에 가장 직접적인 수혜가 예상되는 5대 대표 그룹에 선정하여 각 그룹사의 핵심 계열사에 투자하고 있는 중인데요. 글로벌 공급망 재편의 수혜를 받아 성장이 기대되는 나라인 인도에 투자하는 한국투자 인도 5대 대표 그룹 펀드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미국의 관세 정책에 따라 불확실성이 커지는 시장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머징 국가의 대표격인 인도 증시가 받을 영향과 향후 전망에 대해 알아가 볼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세계 경제의 중요한 축으로 자리 잡은 인도 주식에 효과적으로 투자하고 싶으신 투자자분들께 한국투자 인도 5대 대표 그룹 펀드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오늘의 한수 위의 투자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